오늘은 과학자 스티븐 호킹의 삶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몸은 갇혀 있었지만 생각은 우주를 여행했던 사람. 그가 남긴 말과 태도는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스티븐 호킹은 천구백사십이 년 영국 옥스퍼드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열대의학자였고 어머니는 진보적인 교육운동에 관심이 많았지요. 호킹은 어릴 때부터 책을 좋아하고 수학과 물리학에 강한 흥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남들보다 특별히 뛰어난 학생은 아니었습니다. 시험 성적은 중간이었고 공부보다는 상상하고 질문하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였습니다. 그러던 그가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물리학을 전공하고 케임브리지 대학교로 진학하면서부터 천재적인 두뇌가 점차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은 스물한 살 무렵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스티븐 호킹은 천구백육십삼 년 스물한 살의 나이에 루게릭병, 정식 진단명으로는 근위축성 측삭경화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당시 의사는 그에게 기껏해야 이 년 정도밖에 살지 못할 것이라 했습니다. 그는 당시 케임브리지 대학교 대학원에서 박사과정을 막 시작한 상태였고 인생의 가장 희망적인 순간에서 절망적인 통보를 받게 된 것이었죠. 몸은 빠르게 마비되어 갔지만 그는 학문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초기 논문 중 가장 주목받은 것은 천구백육십오 년 케임브리지에서 발표한 박사학위 논문 우주의 팽창하는 성질에 관하여입니다. 이 논문에서 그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을 바탕으로 우주의 기원과 구조에 대한 수학적 모델을 제시합니다. 이후 그는 천구백칠십사 년 가장 혁신적인 주장 중 하나인 호킹 복사 이론을 발표합니다. 기존의 물리학계는 블랙홀이 모든 것을 삼켜 사라지게 한다고 보았지만 호킹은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성 이론을 접목시켜 블랙홀도 열과 정보를 방출하며 서서히 증발할 수 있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 발표는 당시 이론 물리학계에 큰 충격을 주었고 호킹은 단숨에 세계적 명성을 얻게 됩니다. 이 이론은 아직 실험적으로 완전히 입증되지는 않았지만 블랙홀, 양자역학, 우주론의 교차점에서 중요한 기준점이 되었으며 오늘날까지도 논쟁과 연구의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이후 그는 천구백팔십팔 년 시간의 역사를 출간합니다. 이 책은 블랙홀, 빅뱅, 시간의 방향성, 신의 존재까지 복잡한 이론 물리 주제를 일반 대중의 언어로 쉽게 설명하며 과학 대중화의 기념비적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출간과 동시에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출간 이후 약 삼백여 주 동안 영국 선데이 타임즈 베스트셀러 목록에 올랐으며 누적 판매량은 천만 부 이상에 달합니다. 그는 책의 수익 대부분을 에이엘에스 환우기금과 과학연구단체에 기부했고 강연을 통해 루게릭병과 장애인의 가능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 재개도 앞장섭니다. 또한 이 시기부터 말을 하지 못하게 되자 음성 합성 장치를 활용한 컴퓨터 통신을 통해 강의와 대중 인터뷰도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그의 활동은 이후로도 계속 이어졌으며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시간여행의 가능성, 다중우주론, 그리고 특이점 이론에 대한 대중적 강연과 논문을 잇따라 발표했습니다. 몸의 자유는 거의 완전히 사라졌지만 그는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 없는 상태에서도 사고와 창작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업적들로 인해 그는 과학자이자 철학자, 사상가로서의 위치를 얻게 되었고 이천일 년에 영국 퀸 엘리자베스 여왕으로부터 명예기사 작위를 받았으며 이천이십팔 년 향년 칠십육 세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그는 지성의 아이콘으로 불렸습니다. 그의 몸은 계속해서 약해졌지만 생각만은 누구보다도 생생했고 우주는 그의 상상 속에서 아주 자유롭게 펼쳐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내 병에 화를 낼 시간이 없다. 해야 할 일이 너무 많다. 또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인간의 노력은 어떤 장애도 뛰어넘을 수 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몸이 불편해도, 늙고 지쳐 있어도 과연 나는 생각을 멈추지 않고 있는가? 이 질문은 스티븐 호킹이 우리에게 남긴 삶의 본질적인 물음이기도 합니다. 호킹은 단 한 번도 자신의 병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신을 원망하지 않았고 운명을 저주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행운아입니다. 그 병 덕분에 나는 인생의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그 병이 가져온 것은 불행만이 아니었습니다. 몸은 점점 멈췄지만 그의 정신은 더 깊고 정교하게 진화했습니다. 그는 병이 준 시간의 깊이를 자신의 가장 귀한 자산으로 여기며 살아갔습니다. 그는 하루하루를 정해진 시간표처럼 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생각의 범위를 더 확장시켜 나갔습니다. 시간의 본질은 무엇인가? 우주는 끝이 있는가? 인간 존재는 왜 여기에 있는가? 그는 죽기 직전까지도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졌고 그 답을 찾기 위해 단 한 번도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불쌍하게 바라봤지만 그는 자기 인생을 한 번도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인간의 정신은 어떤 장애도 뛰어넘을 수 있다. 내게 중요한 건 움직이는 손이 아니라 멈추지 않는 사고다. 그 말 속엔 노년의 몸이 비록 예전 같지 않더라도 우리 역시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태도가 담겨 있습니다. 나는 지금 몸이 아닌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오늘 작은 질문 하나라도 나 자신에게 던져보았는가? 스티븐 호킹은 과학자이기 전에 삶의 가능성을 끊임없이 추구한 철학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우리 모두에게 마지막까지 사고하는 삶의 의미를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도 그가 남긴 말처럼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몸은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은 나이와 조건을 초월한 유일한 자유입니다. 지금 당신의 생각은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오늘은 스티븐 호킹의 삶을 통해 노년기에도 절망하지 않고 생각하는 삶의 위대함을 함께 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댓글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